안녕하세요. 재단법인 데상트 스포츠재단의 신소영입니다. 지난 2019년 100인 100강을 통해 인사드렸는데 또다시 영상으로나마 100일 100일강으로 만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팬데믹 상황이 2년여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희 재단도 팬데믹 전후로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여 오늘은 팬데믹 상황 속에서 변화하는 스포츠 사회공헌, 데상트 스포츠재단 사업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강의 목차입니다. 강사 소개, 데상트 스포츠재단 소개, 팬데믹 전후 사업 변화, 재단 대표 사업 사례 중심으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상트 스포츠재단에서 사업 운영을 총괄하고 있는 신소영 차장입니다. 기존에는 삼성그룹사 두 곳에서 CSR을 담당하였고 지금의 재단과 인연이 닿아 2016년부터 스포츠 사회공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CSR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으로 최근에는 ESG라는 개념으로 확장되어 언급되고 있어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ESG, CSR의 개념적인 설명보다는 실제 재단 사업 사례를 바탕으로 관련 직종에 종사하시거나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도움이 되고자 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데상트 스포츠재단은 스포츠를 콘텐츠로 다양한 스포츠 사회공헌 사업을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비영리 재단입니다. 2013년 데상트 코리아의 출자로 설립되어 누구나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환경 조성이라는 미션을 가지고 지금까지 9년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교육부의 교육기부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지금까지 교육기부 활동에서 적극적으로 동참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단은 크게 3개 분야의 7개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포츠 유망주를 지원하는 스포츠 인재 육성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스포츠 대중화 지원 사업으로 청소년 대상의 학교 스포츠 지원이 무브스포츠, 아동 대상의 축구교실 무브키즈, 스포츠 시설 건립 지원 사업인 무브스포츠파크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스포츠 나눔 문화 지원 사업인데요. 사회 배려층의 신체활동 지원이 무브쉐어, 스포츠 의류 및 용품 지원이 무브서포트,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실 체육대생의 교육기부 지원 사업인 영무버스가 있습니다.
이제 대표 사업 3개를 사례로 팬데믹 전후의 사업 변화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스포츠 인재 육성 지원 사업입니다. 성장 가능성이 있는 스포츠 유망주를 선정하는데 지금까지 298명의 유망주를 선정하여 훈련 지원금과 스포츠 용품 및 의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체육계 선배님들께 전해 듣는 진로 멘토링이나 스포츠 심리검사 분석 등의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전후로 훈련 지원금 사용처에 대한 분명한 차이가 있어 혹 유망주 관련 업무나 관심이 있으시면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유망주들의 훈련 지원금 주 사용처가 훈련 장비 및 용품 구입, 대회 참여 경비, 건강보조식품, 재활치료, 용돈 및 기타 경비 순입니다. 아무래도 평소 훈련 및 대회 참여를 위해 필요한 경비가 많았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팬데믹 이후 사용처에 큰 변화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온라인 교재 및 IT기기 구입, 재활치료, 건강보조식품, 훈련 장비 및 용품 구입, 용돈 및 기타 경비 순입니다. 팬데믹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비등교일이 많아지고 대회 및 훈련이 취소됨에 따라 온라인 수업을 위한 교재 및 기기 구입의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그동안 부상이 있어도 훈련 및 대회 참여로 치료하지 못했던 부상의 재활치료도 이 시기에 많이 진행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로 비교하여 보여드리자면 팬데믹 이전에는 평소 훈련 및 대회 참여, 재단에서 진행되는 유망주 멘토링이 대면으로 진행되었다면 팬데믹 이후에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학교를 다니며 온라인 수업을 듣고 평소보다 축소하여 개최되는 대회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 모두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재단에서도 대면으로 진행했던 진로 멘토링 대신 온라인으로 스포츠 심리검사를 진행하는 등의 변화도 있었습니다. 반면 팬데믹 상황에서도 올해 기쁜 소식이 있었는데요. 재단의 유망주 소속으로 처음 올림픽 참여자 및 메달리스트가 나왔습니다. 양궁의 김제덕 선수, 체조의 이윤서 선수는 현재 재단의 유망주이고 핸드볼의 정지인 선수는 유망주를 졸업하고 이제는 성인으로서 국가대표로 멋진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단은 유망주들이 체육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하고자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업은 청소년 스포츠 활동 지원 사업인 무브스포츠입니다. 재단에서 메인이자 중점 사업으로 운영되는 무브스포츠는 다양한 이유로 신체 활동을 멀리하게 된 청소년들에게 신체적, 정신적 건강 증진 및 인성교육 강화를 위해 전국 중고등학교에 신체활동 교구 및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재단에서 제공되는 교구 및 콘텐츠를 학교에서 체육교과 수업 및 방과후 스포츠 교실 등에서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중고등학교 883개 교와 함께 하였고요. 스포츠 역량 강화 프로그램인 무브 챌린지를 비롯하여 스포츠 교육 콘텐츠와 교구 등을 학교 측에서 사전 신청을 받아 지원하고 있습니다. 팬데믹 전후로 요청하신 성향의 차이가 두드러져 그 변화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체육 수업에 활용하는 교구와 콘텐츠 중 팬데믹 이전에는 교구, 특히 스포츠형의 신청 비율이 높았는데 팬데믹 이후에는 콘텐츠, 특히 피트니스형의 신청 비율이 높았습니다. 이것은 기존에는 학교 수업, 즉 대면하는 체육 수업 시 학생들과 활용할 수 있는 교구 및 스포츠 콘텐츠를 원하셨는데 팬데믹 이후에는 온라인 수업 및 평가가 진행되면서 교구보다는 콘텐츠 지원에 선호도가 높았고 특히 온라인으로 수행평가가 가능한 피트니스형 콘텐츠 요청이 100%였습니다. 또한 재단에서는 사업을 수행하시는 체육교사를 대상으로 상하반기 교사 연수를 진행하는데 집합교육이 어려워짐에 따라 온라인 연수로 대체되어 운영되었습니다. 또한 연말에는 무브스포츠 대상교들의 무브 페스티벌을 개최하는데 서로의 성과를 나누고 즐거운 스포츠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여 참여자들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는 집합 페스티벌 대체 이벤트로 각자 동영상으로 참여하는 랜선 무브 챌린지를 진행하였는데요. 신체활동 참여 기회가 부족했던 청소년들에게 참여의 기분과 그리고 학교별 참여를 독려하여 학교 및 학생들의 만족감이 높은 이벤트였고 올해도 연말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사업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체육전공 대학생들의 교육기부 활동 지원 사업인 영무버스입니다. 체육대학의 전문성과 체육시설 및 기자재 등 자원을 활용하여 지역사회의 스포츠 교육기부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재단에서는 매년 10개의 체육대학을 선정하여 활동지원금 1,000만 원과 신체활동 콘텐츠 및 교구를 지원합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참여 대학생을 위한 OT, 멘토링, 교육기부 활동, 모니터링 활동이 모두 현장에서 대면으로 진행되었는데 팬데믹 이후에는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거나 소수의 대면 수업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사업 연도별 상세한 활동을 비교해보자면 표와 같습니다. 2019년은 체육대학의 인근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풋볼, 농구, 줄넘기, 피구, 킨볼, 클라이밍 등 다양한 스포츠 종목의 대면 수업으로 교육기부자 및 수혜자들에게 뜻깊은 활동이 진행되었는데 총 10개 학교에서 352회기의 교육기부 활동에 아동 청소년 수혜자는 8,387명이 참여하였고 체육전공 대학생인 교육기부자는 2,549명이 참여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0년에는 팬데믹 상황이 시작되어 상반기에는 한 개 학교만이 소수의 대면 수업이 진행되었고 나머지 7개 학교는 2학기 되어서야 활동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 4개 학교는 당초 계획된 대면 활동이 어려워짐에 따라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여 온라인으로 배포하고 참여자를 모집하는 형태로 운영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2개 학교는 연말까지 활동을 진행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도 있었습니다. 2020년은 총 100회기의 교육기부 활동에 4,132명의 수혜자와 771명의 교육기부자가 참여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 중 3개 학교에서 제작한 영상 콘텐츠는 스포츠 종목 교육 및 스포츠 미션 활동으로 제작되어 아동, 청소년, 실버 대상의 스포츠 교육 콘텐츠가 필요하시다면 교육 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데상트 스포츠 재단을 검색하시면 영무버스 카테고리가 있으니 보시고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팬데믹 전후 영무버스 활동 모습입니다. 좌측은 팬데믹 이전 교육 기부자가 참여한 OT와 현장 활동 모습이고 우측은 팬데믹 이후 교육 기부자 대상의 진로 멘토링, 영상 콘텐츠 제작 모습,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된 대면 활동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릴 사항은 영무버스 사업에 참여했던 한 대학에서는 본 사업 참여 경험을 살려 스포츠 사회적 기업을 창업하여 현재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러닝이라고 SNS상으로 나눔 러닝 콘텐츠를 꾸준히 활동하고 계신데요. 재단이 영무버스 사업을 개발하고 운영한 목적도 체육대학의 전문성과 자원이 지역사회의 스포츠 나눔 문화 활동으로 지속적으로 이어지길 바란 목적이었는데 대표적인 선순환 사례로 이어진 것 같아 재단도 잘 지켜보고 있고 꾸준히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오늘 러닝을 검색해서 찾아주세요. 이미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참여자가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세 개의 재단 대표 사업을 예로 들어 팬데믹 이전과 이후에 사업에 실제 미친 영향과 재단이 어떻게 사업을 변화시켜 운영하였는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혹 관련하여 관심이 있으시거나 관련 직종으로 진출을 하고 싶으시다면 설명드린 사항을 참고하셔서 앞으로 팬데믹 상황 속에서 스포츠 사회공헌 사업이 유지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재단도 동참을 하면 더욱 좋겠고요. 다음은 재단의 사업들을 이미지로 간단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재단의 전체 사업의 소개 시 잠깐 언급되었던 무브키즈와 무브스포츠파크입니다. 재단에서는 누구나 가까운 곳에서 스포츠 활동을 참여하실 수 있도록 스포츠 시설 건립 지원 사업인 무브 스포츠파크를 운영하였습니다. 이때 건립한 풋살장을 활용해서 지역사회 아동을 대상으로 축구교실을 운영하여 스포츠를 통한 긍정적인 변화를 지원하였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나눔 문화 사업 중에 무브쉐어입니다. 신체 활동이 부족한 사회 배려층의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스포츠 전문 교육 및 다양한 스포츠 체험을 지원하여 자존감 향상 및 긍정적인 사고 변화를 지원하였습니다. 본 사업은 전국 종합사회복지관을 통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나눔 문화 사업 중 무브 서포트입니다. 데상트 코리아의 스포츠 의류 및 용품을 후원받아 저개발 국가 및 국내 스포츠 유망주, 엘리트 체육인을 대상으로 스포츠 물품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관인 축구사랑 나눔재단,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협회, 한국프로축구선수협회 등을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강의를 마치며 팬데믹이 우리의 일상은 물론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지속될수록 사회적으로 건강 불평등, 소외계층의 사회적 고립, 우울, 불안, 스트레스가 심각한 제2차, 3차의 이슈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동 청소년의 경우 올바른 자아 형성 및 건강한 신체, 사회성 발달이 중요한 시기에 돌봄 부족으로 인한 정서적 불안, 또래 관계 형성의 어려움, 학습 부적응 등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저희 재단이 사회적인 이슈들을 모두 해결하지는 못하지만 팬데믹 상황에 맞게 가장 근본적인 신체 활동을 통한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스포츠 사회공헌 사업을 전개하고자 노력하고 있으니 재단의 활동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한된 시간 내에 많은 내용을 전달하고자 다소 진행이 빠르게 진행된 점 양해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긴 시간 여러분들과 직접 대면하길 바라봅니다. 재단의 사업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협업을 제안하고자 하신다면 언제든 재단으로 연락주세요. 하단의 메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은 기회 주신 한국체육학회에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데상트 스포츠재단의 신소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